자, 우리 복싱에서 이제 PT 세 번째를 마친 친구인데, 자, 자세를 한번 볼까? 두 번째 갔을 때 마지막 원투 자세. 워킹 스텝으로 이제 자세가 많이 잡혔어. 그리고 이제 일주일, 2주일 동안 연습을 해왔어. 자세가 잡혔지? 자, 이 정도 자세가 잡혔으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? 내가 만약에 원투가 자세가 어느 정도 돼 있어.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지? 우리 고민해 봐야 한다니까? 그냥 계속 이렇게만 할 거야? 아니야. 그 다음에는 two를 굉장히 내가 있는 힘껏 강하게 쳐봐야 돼. 그래야 two에 힘을 실을 수가 있어. 무슨 말이야? 저거는 흉내야. 그러니까 모션을 잡아놓고 모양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진짜 힘을 내가 100%를 쓰는 연습을 해봐야 돼. 그러면 봐. 굉장히 세게 two를 치는 거야. 요렇게. 빡! 꽝! 있는 힘껏 다 쳐보라고 했어. 느닷없이. 빡! 힘이 느껴져. two에서 잽으로 거리가 빡! 궁! 궁! 힘이 느껴지지. 이 연습을 하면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내가 진짜로 하체에서 올라온 힘을 허리를 통해서 끝에서 주먹 끝까지 전달할 수 있냐라는 걸 내가 세게 했을 때 느껴. 그리고 세게 딱 했을 때 몸이 앞으로 무너지지 않고 마지막에 끝점에서 딱 잡아주면서 펀치를 전달할 수 있는 기술이 생기게 되지. 그리고 이렇게 세게 치다 보면 뭐가 좋냐면 이 뒤쪽에 뒷팔에 팔꿈치나 안쪽에 굉장히 부하가 걸리거든. 근데 내가 샌드백을 치는 게 아니라면 이런 강하게 치는 훈련을 통해서 거기 미세하게 나 있는 인대들이나 근육들이 발달을 하는 거야. 이 과정을 통해서. 그래서 끊임없이 해야 돼. 이거를 끊임없이. 그래서 강하게 치라고 했단 말이야. 그리고 듣더니 조금 했더니 자세가 좀 더 잡히는 것 같아. 빡. 요렇게. 확실히 뒤에서 이제는 앞으로 전달해주는 힘이 느껴지지. 빡. 우리도 이렇게 연습을 해야 한다. 원투를 땅. 잽은 가볍게 거리 잡고 빡. 원투에서는 실제로 two를 치려고 하는 거니까 땅. 투했다. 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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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연습을 하라. 우리도 똑같이. 저렇게 연습을 하면서 내가 정말 원투의 힘을 100% 실었는데 앞으로 안 무너지고 고개가 안 돌아가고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뭐라고? 고개는 항상 앞을 봐야 돼. two를 칠 때도. 고개가 어느 쪽으로 기우뚱기우뚱 거리면 안 돼. 그 다음에 또 하나 확인해 볼까? 뒷팔에서 팔이 올라가는, 어깨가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있어. 그거는 어깨 힘 들어갔단 거야. 어깨가 안 올라가지 지금. 있는 그대로 해서 쭉 퍼지면서 나오지. 저거는 하체와 허리 힘으로 전달해서 때리는 거야. 요렇게 연습을 해라. two를 강하게 쳐봐라.
자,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뭘 해야지? 이제 다음 단계로 뭐래? 러닝 스텝으로 해봐라. 러닝 스텝으로. 그래서 러닝 스텝으로 연결시켜서 해봐라 라고 했어. 빵. 강하게. 땅. 아직은 좀 밸런스가 안 잡혀. 바로 시키자마자니까. 땅. 이제 좀 잡히려고 그래. 이쪽에 지금 잡혔어. 지금 땅. 지금 막판에 잡힌 거야. 다시 한번 보면 여기서는 아직은 안 잡혀. 뒷 손하고 끝이 끝점이 안 잡혀. 딱 잡아줘야 돼. 그 손끝과 발끝을. 딱 지금 잡혔어. 땅 잡혔어. 그치? 그래서 이걸 좀 더 잡았다. 그래서 마지막에 요렇게까지 잡았다. 시원하게 나가지 이제. 빵 전달해 주는 게. 쿵. 힘도 느껴지고 정말 이제 선수 같은 폼이 나오는 거지. 이제는. 지금 딱 보면 이제 이건 선수 폼이잖아. 다시. 러닝 스텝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할 게 뭐냐면 원투를 칠 때 러닝 스텝을 할 때 정말 중요한 게 내가 잖아. 하나 하나. 봐, 여기서 보폭이 어떻게 된다고? 하나 하나. 그 다음에 two 할 때 발을 한번 당겨와서 원래 자세로 만들어줘야 돼. 자, 다시 하나 하나. 그 다음에 two 할 때 다리를 당겨와. 아까 우리 워킹 스텝하고 똑같아. 당겨면서 빡 강하게 셋. 구분 동작이 이렇게 되는 거다. 하나 하나 강하게 당겨오면서 two 원래 자세 셋. 고개 안 돌아가고 앞에 보고 있고 다시 하나. 돈도 주먹도 오른손도 뒤로 안 빠졌어. 예비 동작이 없어야 돼. 내가 있는 손 그대로 거기서 나가야 돼. 둘. 뒷다리 당겨오면서 이걸 잘 보고 뒷다리를 보라고. 하나 둘. 이 동작이 없으면 하체에 힘을 못 써주는 거야. 이 동작이 없으면. 자, 러닝 스텝. 여기서 이 상태에서 그냥 주먹만 뻗는 친구들이 있어요. 회전만 하면서. 그러니까 러닝 스텝을 하라고 하나 둘 그냥 점프만 지금 여기는 이 상태에서 하나 한 다음에 하나 한 다음에 여기서 그냥 회전해서 two를 치는 친구가 있다고. 러닝 스텝 1, 2 아니야. 러닝 스텝 1, 2에서는 two를 땡겨오는 과정이 있어야 돼. 이 과정이. 세 개로 나눠진다. 하나, 둘, 셋. 이게 세 동작이다. 천천히 맞지? 다시 어떻게? 하나, 그 다음에 어떻게? 둘 하면서 땅 뒷다리가 당겨면서 하체를 같이 써준다. 체중을 강하게, 주먹도 안 빠졌지. 원래 자세에서 뒤로 빠지면 안 돼. 원래 있는 자세에서 그대로 강하게 꽂아준다. 그 다음에 쓱 돌려서 원래 자세. 이게 선수 자세거든. 다시 빵, 뒷다리 강하게 셋. 이걸 하려면 그러면 자, 어떻게 하겠어? 잽을 나갈 때 내가 보폭이 지금 똑같이 나가면 안 된다고 했지. 보폭의 앞발을 조금 더 멀리 내뎌야 돼. 이렇게 잽을. 그러니까 봐, 내 보폭이 지금 이 상태라면 여기서 좀 더 앞발을 멀리 나가야 한다고. 뒷다리가 끌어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요. 힘을 쓸 수 있는 공간, 회전할 수 있는 공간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셋이 하면서 원래 자세, 원래 보폭이 돼야 하니까. 오케이? 다시. 유심히 보고 내가 눈으로 보고 아, 원리를 알아야 그 다음에 할 수가 있어. 빵. 자, 정말 깔끔하게 힘도 실리고 하체도 제대로 전달이 되는 것 같아. 파워까지. 아주 좋아. 자, 우리도 이렇게 훈련하자. 근데 실제는 여기서 맞아 안 맞아? 이제 안 맞는 거거든. 그러면 실전 잽을 여기서 이제 연결시켜서 가르쳐 주려고 했어. 이건 뭐냐면 이 영상 하나 한번 틀어볼게. 내가 이제 쇼츠로 올릴게 이거. 지금까지는 이렇게 했다고.
쓱 쓱 따다 쓱 쓱 따다 따 따 약간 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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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오케이? 오케이?
네. 네.
됐어? 됐어?
저 파워잽 연습을 해야 돼. 그러니까 골로프킨이나 비볼이 치는 이런 파워잽 연습을 앞회전하고 해서 지금 이게 전진만 하는 게 아니라 앞다리 회전이 들어가는 거야. 다.
쓱 따다 쓱 따다 따 약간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.
회전, 회전.
오케이? 오케이?
네. 네.
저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진짜 이제 실전용으로 변형 원투를 치려고, 시합에서 쓰는 변형 원투를 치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저 잽을 연습을 했어. 자, 차이가 있지? 뭐가 안 되는 것 같아? 앞으로 전진만 해. 앞다리 회전이 안 이루어져. 앞 무릎 회전이 이루어져야, 봐, 앞 무릎 회전이 이루어져야 몸통이 자연스럽게 회전이 되면서 나가는데 지금 그냥 앞으로만 전진만 하고 있어. 전진만. 몸통 회전이 이루어지잖아. 그러니까 앞쪽에 반절 회전이, 반회전이 이루어져야 하거든. 자, 나 봐봐 다시. 내 거 영상하고 비교를 해보면 앞 반쪽 회전, 이 회전, 반쪽, 앞다리 반쪽 회전. 쿡. 멀리 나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툭 하면서 저 반쪽 회전으로 돌아오고, 저걸 사용해서 페이크를 칠 수 있고 강하게 칠 수 있는데 이게 부족하네 지금.
그 부분을 연습을 좀 시켰다. 그리고 다음에 오면 이거를 연습을 많이 해오라고 했다. 그러면서 훈련을 시키면서 이거를 이제 연결시킨 거지. 실제 게임에 쓸 수 있는 원투로. 어떻게? 이렇게. 이거지. 자, 러닝 스텝하고 엮으면 이런 거야. 자, 아까 그런 잽으로 푹 들어가는 거야. 여기서 지금 아직은 그 잽이 길게 깊숙이 집어넣는 잽이 훈련이 안 돼 있지만 여기서 깊숙이 빡 들어가는 거야. 회전을 통해서. 그러면 상대편이 여기서 원투가 나올 거야. 원투가 나올 거야. 그때 백 스텝을 한 다음 이제 드디어 백 스텝을 처음 배운 거야. 잽 빡 나올 때, 그러니까 잽을 하고 깊숙이 들어갔다 나왔을 때 그때 상대편 원투가 나오면 따라 들어가면서 원투 이거거든. 잽 빵빵 잽 빵빵 잽 빵빵. 자, 실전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원투가 이런 형태가 될 것이다. 이제 그래서 조금 더 연습을 시켰어. 잽 이제 좀 돌아갔지? 앞쪽에 잽이 좀 더 깊이 들어가지? 이제 잽 빵빵. 지금 나중에 이걸 빠르게 할 수 있지만 지금 정확한 자세로 다시 잽 안 돌아갔네. 이번에는 잽 돌아갔는데 좀 부족해. 좀 쿡 찌르는 맛이 있어야 하는데 아직은 없어. 그걸 연습을 해야지. 쿡 찌르는 맛, 잽에서 쿡 찔렀다 나오고 빡. 근데 처음 배운 것 치고는 굉장히 좋다. 아주 잘한다. 이때는 괜찮아. 이거야. 그러니까 첫 자세가 제일 좋아. 이거 땅땅 하나 땅땅 하나 땅땅. 멈춤 동작이 있어야 돼. 하나 땅땅 보고 들어가는 거야. 하나 따당 하나 따당. 이 타이밍이다. 하나 따당 하나 따당. 요렇게 연습을 하자. 그러면 이걸 우리가 기본을 가지고 나중에 제대로 된 변형 원투, 시험에 쓸 수 있는 변형 원투 세 가지를 다음번에 배워볼 거야. 자, 오늘 연습한 거 어떻게? 잽에서 원투를 자세가 어느 정도 내가 만들어졌다고 하면 거기에서 투에다 힘을 실으면서 투를 치는 연습을 하자. 안 무너지나, 정확한 자세가 되나. 그거를 연습을 하고 어떻게? 러닝 스텝으로 연결을 해보자. 처음엔 안 될 것이다. 하지만 하다 보면 내 자세가 안정화되고 딱 잡힐 것이다. 많이 잡힐 거야. 땅 이렇게 정확하게 포인트 하나하나 찍어서 머리 동작, 머리 돌아가지 않고 어깨 올라가지 않고 뒷다리 잘 따라오고 땅. 투 할 때 뒷다리 잘 따라오고 땅. 오케이. 여기에서 잽을 연결시켜서 원투를 하자. 잽을 연결시켜서 잽, 땅. 찍어치는 잽 쭉 들어갔다가 빵. 쑥 들어갔다가 땅 나오면서 백 스텝 다시 쑥 빵빵 쑥 빵빵 쑥 빵빵 쑥 빵빵 다시 쑥 빵빵. 이것까지 연습을 했다. 다음에는 여기에서 저 잽이 앞쪽 잽을 두 개로 나눠서 두 가지 형태로 해서 세 가지 변형 원투를 이제 차례로 배우자. 우리도 그러면 요렇게 이 친구 엄청나게 발전했지. 사실 정말 뭐 말도 안 되게 발전을 한 거지. 처음에 원투 뭐 이랬으니까. 이게 지금 억지로 안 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이게 최선이었어. <laughs> 첫째 날 이렇게 하고 집에 갔고, 두 번째 날 이렇게 하고 집에 갔고, 아직은 힘이 안 실렸어. two에 이제 모양은 잡아. 마지막 세 번째 PT 때 요렇게 two 힘 실어주는 연습을 하면서 이제 요렇게까지 완성이 됐다. 빵. 진짜 상정벽폐할 만한 변화지. 이것만 보면. 자, 우리도 이렇게 될 수 있다. 꾸준히 연습하자 하나씩. 그러면 그 다음번에 변형 원투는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연습해야 하나 그 과정을 쭉 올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훈련하는 과정을 이런 식으로 잡아서 훈련 한번 해봐라. 자, 다음번에 또 레슨이 끝나면 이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자, 다음에 볼 때까지 화이팅!